안녕하세요. 좋은 공구입니다. 오늘은 실리콘 호스를 사용해서 알곤 토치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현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된 그 알곤 토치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가스선, 용접선, 스위치선 세 가닥입니다. 근데 이것이 상당히 그 뻣뻣하고 위빙 시 부드럽지가 못합니다. 실리콘 호스를 사용하게 되면 가스 호스가 여기서 한 가닥이 빠지고 볼트 체결식이 아니고 다이렉트로 연결해 버렸습니다. 그래서 열이 덜 발생하고 가스 호스가 빠져가지고 실리콘 호스가 부드러운데 호스 하나가 빠져가지고 위빙 시 더 부드럽습니다. 실리콘 호스는 열에 강하고 불에 잘 타지가 않습니다. 요거를 앞에 부분 삼 미터만 사용하시게 되면 작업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고 이 알곤 토치의 사용 시간이 기존에 사용하던 것보다 훨씬 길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기존 사용하시던 거에 요 삼 미터짜리 하나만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아답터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토치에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, 저렴하게 만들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